안녕하세요. 오늘도 일하다가 10원짜리 아주 작은 거 그거를 주웠습니다. 좀 많이 지저분하죠? 요걸 한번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제가 늘 하던 식으로 사과식초에다가 한 이틀 정도 담가놨다가 그 다음에 꺼내서 치약을 바른 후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며칠 전에 사과식초 안에 그 물에다가 그 동전, 주선 동전을 집어넣었던 거 어떻게 되어 있나 확인해보고 치약으로 한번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한번 좀 건져 볼게요. 어우, 색깔이 완전히 어우, 그 뭐죠 이거 나무젓가락으로 비벼봤더니 이제 좀 윤곽이 나네요. 완전히 탈색이 된 것 같아요. 뒤로 봤더니 완전히 탈색이 됐습니다. 자, 이거를 한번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10원짜리를 다 닦았습니다. 처음에 봤던 거하고 많이 차이가 나죠. 많이 차이가 납니다, 진짜. 여러분도 만약에 혹시라도 10원짜리를 보시든지 지저분한 거 아니면은 길거리에 지나가시다가 요새는 줍는 분들이 드물긴 한데 그래도 혹시라도 저처럼 이렇게 한번 닦아볼까 한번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은 주워서 한번 닦아보는 것도 흥미롭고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. 어떻든 예쁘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